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요한일서 우리 4장입니다. 요한일서 4장 우리 1절에서 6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예, 우리 시간에는 기독교 강요 2권 12장 4절에서 7절에 있는 각종 반론들에 대한 반박이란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12장부터 이제 14장까지는 예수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적인 그 핵심 내용들을 요약해서 우리에게 말하면서 예수님의 사역이 무엇이었는지, 예수님의 사역의 가치가 어떤 것이었는지를 우리에게 계속해서 성경의 핵심 내용들을 가르쳐주고 있죠. 근데 이제 그것을 위해서 앞에 했던 것, 그러니까 2권의 주제 자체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임에도 불구하고 시작 지점이 뭐라고 했냐면 타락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인간의 타락을 다시 한번 이제 칼빈은 가르치는데 아주 탁월한 그 성경 교사였던 거죠. 왜냐면은 성경에서 한결같이 우리 그리스도를 찾는 자들을 누구라고 하냐면 자신의 상태를 아는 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상태, 우리 안에 있는 부패성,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죄의 유혹을 받는 이 비참함을 분명하게 우리는 직시해야 돼요. 성경이 이것을 끊임없이 반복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자꾸 이걸 성경에 반복하냐면, 반복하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 뭐예요? 자꾸 까먹기 때문에. 까먹거나 우리가 외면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특성은 죄가 드러나는 것을 계속 거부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하면서도 죄를 덮어두려고 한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핑계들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경고하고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타락에 대해서 분명히 알 것을 성경적인 것들을 찾아가지고 칼빈은 가르친 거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아무리 안다고 해서 우리의 타락을 더욱더 이제 분명히 인지하기를 원한다고 해서 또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위해서 주신 은혜의 도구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은혜의 도구가 무엇이죠?
그래서 율법이에요. 율법과 계명에 대한 중요성을 이제 이 중간 파트에 한참 또 길게 설명하고 나서 이제 죄와 율법, 타락과 율법이라는 도구들을 설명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 중간중간 이제 이거에 대한 반박, 뭐 다른 가르침도 있었지만 핵심적인 골조는 그거죠. 그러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번 시간에는 성육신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봤죠. 성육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인류의 대속을 위해서 성육신 하셨는데, 죽기 위해 오셨는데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게 된 그 놀라운 사건에 대해서 핵심적인 것들을 이제 우리가 살펴봤어요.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근데 살펴봤는데 이제 이 시대에도, 지금도 물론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에 녹아있지만 칼빈 시대에도 이게 아예 좀 되게 본격적이라 해야 될까요? 되게 진짜 이걸 적극적으로 잘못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르침들을 교회 안에 퍼뜨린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 중에서 우리 여기 오늘 텍스트에 계속 등장하는 오지안더라는 그 인물이 등장하는데, 오지안더 이전에 오지안더에게 영향을 준 이제 사상가들이 4절 5절에서 이제 배경이에요. 4절 5절의 배경이 이들인데, 그래서 4절에서 사실 먼저 우리 살펴보면은 4절에 말하는 핵심은, 4절에서 지금 반박하는 그 반박의 핵심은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해서 말할 때 예수님의 성육신이 인간의 타락이 아니었어도 예수님은 오셨었다 라고 말한 자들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예수님이 성육신하지 않았어도 인간이 타락하지 않았어도, 인간의 죄 문제가 없어도 예수님은 오시기로 이미 작정돼 있었어. 이걸 이제 오지안더가 이들의 가르침들을 받아가지고 이제 뒤에 6절 7절의 내용들을 펼쳐나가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전에 그런 가르침들이 있었는데, 이게 제가 좀 찾아보니까 어디서 나온 거냐면 중세 스콜라 신학자들에서 말이 나왔습니다. 이런 가르침이 실제로. 그래서 그 중에 둔스 스코투스라는 1266년에서 1308년까지 이제 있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강력하게 주장했던 내용이 뭐냐면은 타락이 없었어도 성육신은 예정돼 있었을 것이라고 가르쳐요. 왜냐면요, 왜 성육신이 있었을 거냐라고 했을 때 성육신은 창조의 가장 높은 단계이며 성육신 자체가 창조 단계에 하나님이 애초에 계획했다는 거죠. 가장 높은 단계로서 뭘 하게 하려고 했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의 머리로 세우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세상의 머리로 세워서 사람들을 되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 우리들을 우리 측면에서 우리를 더욱더 존귀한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서 죄 없었어도 그런 계획을 미리 하셨었다 라는 걸 이제 오지안더가 어떻게 그걸 주장하는지 뒤에서 형상에 대한 개념 때문에 이것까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사실은 밑도 끝도 없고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가르침들을 나중에 이 가르침을 막 따라가지고 막 가르침이 막 이거 그럴싸한데 좀 그런 것 같은데 막 이런 인간의 사색이 지금 그럴싸하니까, 그래서 이 견해를 따라가지고 이제 학파가 나오는데 그게 스코투스 학파라는 이제 학파가 이어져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함께 뭐 이제 중세 후기에 르네상스 신학자들이랑 또 이제 막 엮여서 이런 생각들이 나오는데 결국은 철학과 다 있습니다. 인간의 사색으로 가다 보니까 성경의 계시가 아니라 인간의 생각으로 가다 보니까 자꾸 우리 측면에서 나라는 사람 측면에서 하나님을 그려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각까지 나온 거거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길게 칼빈 설명 안 해요. 칼빈이 참 탁월한 게 성경 가지고만 말하죠. 뭐라고 하냐면 우선 성경에 못 박아두는데 왜 딴소리 하냐는 거예요. 중간중간 말할 때 그냥 이런 헛웃음 치는 것 같은 말투로 뱉는 게 뭐냐면은 아니 성경에 못 박아놨는데 왜 사색으로 가는 거야? 이 사색 자체가 죄된 본성인 걸 몰라? 라는 것들을 몰라 이렇게 말하지 않지만 사실 그런 뉘앙스거든요. 근데 모르기 때문에 하니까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이런 장면, 논쟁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만들어내기 좋아하는 존재인지를 좀 배울 필요가 있어요. 알 필요가 있죠. 사람은요, 하나님을 내 측면에서 너무 만들어내고 싶어해요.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저번에도 최근에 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아무튼 맛 잃은 소금이라는 노래 보면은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만들어낸다. 정말 가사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예, 다른 것은 지금 자세히 생각 안 나지만 그 부분은 정말 맞거든요. 우리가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믿기 편한 방식으로 만들어서 나에게 복 주시고 나를 계속해서 완성시키는 어떤 이런 장면만 부각시켜가지고 지금 쫓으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시대 우리뿐만 아니라 기독교 역사에 계속 같이 가고 있었다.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배격하는 게 어디예요? 사도들의 가르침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읽은 게 사도들의 가르침, 미혹의 영과 진리의 영을 이로써 안다. 진리, 거기서 말하는 게 뭡니까? 여기 사도들의 가르침의 핵심이 예수를 강조하잖아요. 예수라고 해서 제가 말씀 우리 해석해드렸죠. 예수 말할 때는 성경의 신약성경에서 성육신하신 것을 계속 가르치고 있다고. 인간으로 오신 예수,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으로 오신 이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으로 오신 것, 그걸 가르치는 게 예수를 강조할 때 우리에게 분명히 보이는 건데, 그럼 성경은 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셨어야만 했는가를 못 박아뒀다는 거죠. 이건 우리 안 보겠지만 성경 못 박아두고 씁니다. 그런 중심으로 읽어보시면 설명해요, 칼빈이. 근데 이제 왜 오셨죠? 이사야서 말씀 같은 것만 인용하고 있어요. 인간의 죄 때문이에요, 결국. 인간이 타락해서 인간의 죄를 해결할 길이 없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는 그 죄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그분이 오셨단 말이에요. 네. 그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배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거부하는 이거는 진짜 그건 악한 행동이고 얼토당토 없는 거고, 사실은 결론 부분에 저는 적어놓긴 했지만 우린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싫어하는 악한 본성임을 우린 좀 분명히 알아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4절에서 좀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여기 이거 이렇게 말해요. 573페이지 우리 여섯 번째 줄 여기 한 세 줄만 읽어볼까요?
여섯 번째 줄 573페이지 여섯 번째 줄 보면 맨 오른쪽 한 글자만 적혀 있어요. 그러나부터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찾으셨나요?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가 되시기 위해서 육체로 옷 입으셨음을 모든 성경이 선언하고 있으므로 그 이외에 다른 이유나 다른 목적을 상상한다는 것은 너무나 주제넘은 짓이다.
네, 주제넘은 지시라고 표현했는데 이거 참, 참 맞는 거죠. 하나님이 그 작정을 만들어줬는데 왜 자꾸 딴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그 이후에는 이 구세주를 사실 알기 싫어하는 본성이 있다는 걸 우리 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설명드리기로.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이 부분을 정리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미 계획을 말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를 스스로 그렇게 밝히고 계신데 딴 생각하는 건 이건 인간의 죄성일 뿐이다 라고 우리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많은 성경의 가르침을 들여서 칼빈은 인간의 타락이 없었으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가 성육신하실 필요가 없었다는 것을 확실하고 단호하게 좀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그러니까 마귀의 혼미케 하는 역사라고 우리가 좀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 574페이지 맨 아래 문단도 한번 읽고 우리 5절로 넘어가겠습니다. 574페이지 맨 아래 문단입니다. 이거 문단 좀 다 읽어볼게요. 시작.
요컨대 하나님의 아들이 기꺼이 우리의 육체를 취하사 아버지의 이 명령을 수행하신 유일한 이유로서 성경이 제시하는 것은 바로 자신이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아버지의 진노를 진정시키고자 하는 것이었다는 것이다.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이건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번째 줄에 여기서 그는 자신이 육체를 취하신 목적을 분명하게 암시하고 있다. 친히 제물 되셔서 우리의 죄를 제거하는 속죄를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성경에 사실 여러 군데 그걸 분명하게 예언하고 가르치고 있죠. 오시기 전에도 예언했었고 오신 후에도 이걸 사건을 그렇게 분명히 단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주장을 하는 걸 보면서 이거는 이 구세주를 알지 못하게 하는 사도들을 통해서 계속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결국 미혹의 영이란 거죠. 미혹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만드는 것. 이것은 2000년 전부터 예수님 오신 이후에 제자들을 통해 가르칠 수밖에 없게 그때부터 지금까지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의 대속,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분명한 것은 이 성경 구절도 이 중간에 이제 514페이지 위에 부분에 나오지만 병든 자에게라야 의사가 쓸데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하게 찾는 자들은요, 자신의 죄를 자각하는 자들이에요. 예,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왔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란 것을 우리는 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그리고 길을 이탈하고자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으려고 하는 본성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예, 그래서 5절의 말씀이 이걸 좀 확장해서 좀 말하는데요. 이 4절 5절은 이어집니다. 예, 5절은 이제 성경이 말한 이 성육신의 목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놔두고 또 다시 다른 이유들이 있을 수 있다고 이제 말하는 자들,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그런 주장이 있었다고요. 그걸 이제 배격하는 내용이 이제 5절에 나오는 거예요. 이걸 좀 본격적으로 배격하는 거죠. 성육신에 대한 다른 주장하는 것. 그래서 5절에서 이 외에 그 대속 외에 다른 모든 가정과 상상들은 다 허황되고 헛되다라는 것들을 좀 이제 칼빈이 말하는 겁니다. 우리 575페이지 이 5절에 다섯 번째 줄, 거기도 맨 오른쪽부터 보시면 네 번째 줄인가요? 뭘 오른쪽, 곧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에 의해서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에 의하여 이 두 가지가 하나로 합쳐졌음을 성령께서 선포하심으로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의 구속자가 되셨고 또한 동시에 어떻게 우리의 본성을 함께 나누신 자가 되셨는가에 대해서 더 이상 궁금증을 갖는 것은 정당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규례에 만족하지 않고 무언가 더 알려는 욕심에 이끌리는 사람은 우리의 구속의 값으로 우리에게 주어지신 바 된 이 그리스도로도 만족하지 않는 법이기 때문이다.
이거죠. 욕심에 이끌린 사람은 사실 욕심에, 우리 계속 오늘 본문에서도 말하잖아요. 욕심에 이끌리는 우리 육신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만나기 전까지는 만족하지 않아서 계속 만들어내는, 여기서 파생되어 있는 비극적인 어떻게 보면 마귀의 도구된 모습이죠. 예, 미혹의 영에 당해 있는 모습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고요. 우리 넘어가서요. 576페이지로 넘어가셔서 576페이지 여기서 이제 자세히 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 이상으로 그리스도 알고자 하는 것, 이거 불경스러운 모습이다, 이런 진단을 하는데 좀 탁월한 진단이죠. 예, 그래서 이걸 말하는데 오지안더가 그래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오지안더가 이 576페이지 마지막 문단 보면 오지안더가 이제 그 뒤에 사람이죠. 1498년도 사람인데 루터의 제자입니다. 루터에게 가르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개혁주의 노선을 추구했는데 이제 완전히 잘못된 사색으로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경험적으로 알지 않으니까 이런 비극적인 모습으로 나아가서 정신 나간 생각을 해요. 진짜 저는 보면서 이거 진짜 이렇게 말한 거 맞아 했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이 꼭 사람의 옷을 입었어야 될까? 나귀처럼 오면 안 돼? 이게 진짜 그런 질문이에요. 나귀로 오시면 안 됐냐는 거죠. 제물 될 거면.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거는 논쟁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공격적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칼빈하고 막 이제 우리 성경을 쫓아서 이게 말하니까 아니 왜 그러면 예수님 나귀 입고 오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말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밑도 끝도 없는 말까지 할 정도로 이 오지안더는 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그 오지안더가 주장하는 것들을 안 들어주니까 그런 거거든요. 근데 오지안더가 주장했던 게 6절에 나옵니다. 6절 보시면요. 우리 6절에 가보시면 6절 6절에서 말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만들었다는 이 부분을 가지고 이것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미 그리고 계셨다. 보내실 메시아를 그려가지고 이 형상이란 표현이 보내실 메시아를 그려놓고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신 것들이 이제 더 먼저 그려놔서 사람을 그렇게 만들었다. 뭐 이런 생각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자기 마음대로 또 해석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이거는 사실은 이렇게 말한 이유는 사람을 되게 신격화시키는 거예요. 자기의 존재를 막 더 난 고귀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난 특별한 존재고 이거 좋으니까 사실 그런 말 했을 때 안 좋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 사상을 되게 펼쳐나가거든요, 오지안더라는 사람이. 예, 근데 이제 그것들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근거로 막 설명하려고 하는데 진짜 밑도 끝도 없는 거죠. 뒷받침할 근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 생각이에요. 사람에게 그렇게 됐다는 것. 7절도 마찬가지인데 진짜 또 밑도 끝도 없는 주장들을 7절도 이제 계속해서 해요. 예, 하나님이 마음속에 사람이 좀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이 이제 나오면서 우리 180페이지 좀 읽어볼까요? 180페이지 맨 아래 문단의 첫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 우리 오지안더가 결국 말하는 것이 이렇게 진단을 보시면 됩니다. 우리 찾으셨어요? 오지안더는 지금 내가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줄만 시작.
오지안더는 지금 내가 막 반박한 이런 하찮은 것들을 가장 확고한 말씀으로 여긴다. 자기 자신의 사변의 달콤함에 젖어서 어리석게도 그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다.
네, 결국은 이거 제가 이걸 보면서 왜 오지안더라는 주장까지 막 찾아봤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시간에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좀만 찾아도 좀 나오긴 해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말했던 주장들은 결국은 좀 전에 말했던 우리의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서 나온 비극입니다. 그러니까 구속주인 예수 그리스도만 알아도 우리 인생은, 아니, 그분을 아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분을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인데, 그분을 그리고 우리가 아는 지식을 갖게 됐을 때 우리 인생은 바뀔 수밖에 없는데, 예, 하나님의 영이 중생되고 그 기능들을 갖게 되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 비극은 뭐냐면 그거를 우리의 죄성이, 오지안더 안에 있는 죄성이 추구해서 그 성령 역사를 구하면서 나아갔어야 되는데 그 길을 어떻게 보면 안 배워서 그럴 수도 있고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 물론 당연하게 그 이편에 마귀의 미혹의 영의 역사 때문인 건데, 그렇게 돼가지고 그 지식을 덮어두고 다른 것도 있지 않나? 라는 것에서 시작된 거예요, 결국. 그래서 자기의 달콤한 사색을 만들어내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의 여태까지 몇 가지 모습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그려놓고 이거 생각해볼수록 그럴듯한데? 해가지고 막 주장을 해나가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가만히 놔두면 안 됐기 때문에 언급을 한 겁니다. 여기서 지금 성육신에 대해서 가르치고 나서 왜 이걸 가만히 놔두면 안 되냐면, 우리 죄성은 언제나 잘못된 걸 정확히 잘못됐다 안 해놓으면 따라가고 싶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염되기 쉬운 존재라는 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유혹에 되게 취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뭐 하는 거예요? 진리의 길을 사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다윗이 시편 119편에 그렇게까지 나로 하여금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 가운데 있게 해달라. 그리고 내가 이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이 바퀴 자국을 내주신 것에 대한 찬양이 막 나온단 말이에요. 길을 믿음의 선배들이 그 길을 걷게 하셔가지고 이 길이 맞다 라고 하는 그 확증을 주신 걸 막 찬양하는데, 왜냐하면 이 길에 대한 중요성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의 길에서 벗어나면 계속해서 딴 죄악된 것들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그 존재를 봤기 때문인 건데, 우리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이렇게 짧게 그냥 다뤘지만, 다른 이유는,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되는 이유는 올바른 것을 배우지 않으면 계속해서 딴 길로 가게 된다는 우리의 본성을 분명하게 우리가 좀 새기면 참 이것이 잘 이 본문을 통해서 잘 우리가 배운 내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죄성, 우리의 교만을 분명히 알 수 있기를 소망하고, 우리가 우리 안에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지식을 향해 나아가지 않으려는 죄의 본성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런 논쟁을 통해서 좀 배우길 소망해요. 그러니까 저희 논쟁을 보면서 논쟁을 우리 공부하려는 게 아니니까, 그지 역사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교회사 안에 하나님이 남겨서 분명 배우게 하신 것을 우리에게 적용했을 때 분명히 이건 분명히 붙잡아야 될 내용이거든요. 우리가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싫어한다. 붙잡지 않으려는 본성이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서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우리의 죄와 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그러나 이 죄를 발견하는 것을 우리의 본성이 싫어해서 내가 믿기 편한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만들어낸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모든 보화의 창고라고 하나님 분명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 아는 복된 지식을 향해 올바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복된 것을 누리지 못하도록 미혹하는 마귀의 역사가 이 세상에 가득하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 기억함으로써 은혜를 계속 구하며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향해 또 나아가는 한 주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